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드디어 칠월 삼십일 업데이트 공지가 나왔습니다. 자, 자세한 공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주요 업데이트 상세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영광의 항로. 자, 일단 영광의 항로를 하기 위해서는 크리스피 월드탐험 이 다시 십오 클리어 하면은 도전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들어보신 적 있나요?
화면을 보면은 랭킹이 있고 보상, 신규 컨텐츠답게 뭔가 무역 스킨도 있고 재밌을지는 모르겠지만 색다르네요. 자, 일단 출항 준비 보면 선장 효과, 보유한 쿠키 중 원하는 쿠키를 선장으로 할 수 있고 어, 밑에 보이는 쿠키로 선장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각 선장 쿠키의 성장도에 따라 항해 중 발동하는 특별 효과들이 추가. 자, 그리고 선장 효과는 새로운 항해를 시작할 때 성장도를 기준으로 적용. 만약 항해 도중 선장 쿠키를 성장시켜도 해당 효과는 다음 항해 시작부터 발동. 이거 광산 바다 버전이네. 아, 보자마자 그 생각 드는데요? 자, 무역선 스킨. 모든 상주에게는 젤리 라이언호 무역선이 제, 제공됩니다. 자, 그 외에도 개성있는 자개 너울선과 사일런트호를 영광의 항로에서 만날 수 있다. 무역선의 스킨을 변경하면 영광의 항로 선착장과 항해하면 꿈꾸는 별무리섬에서 외형을 변경.
싶은데 어떡하지?
오, 야, 스킨 외형은 멋있는데?
한 잔만 마시고 싶은데 어떡하지?
사일런트호, 자개 너울선. 일단 선적량 출자금. 보유하고 있는 다양한 생산품과 아이템을 선적하여 선적량 자금, 출자금을 높일 수 있다. 일반 선적 물품, 특별 선적 물품 이렇게 나눠지고, 물품은 일정 시간마다 목록이 갱신되고 특별 선적 물품은 선적 시 더 많은 선적 포인트를 얻을 수 있다. 뭐 이거 대무역하는 느낌이다 이거는. 일단 뭐 쓸모없는 뭐 고인물분들은 이거 넘쳐날 텐데 이걸 선적할 수 있다고 하네요. 항해는 턴 방식으로 진행되며 이동할 때마다 무역선 내구도 손실. 야, 이거 블랙펄제도 리메이크 맞네. 내구도는 항해를 새로 시작할 때마다 백 퍼센트로 시작하며 선장 쿠키 효과에 따라 기본 내구도가 증가. 항해는 내구도가 영이 되거나 항해일지 모두 진행하면 종료. 자, 무역선 이동. 무역선 이동 경로는 자동, 수동 두 가지 방법으로 선택할 수 있다. 자동. 자동으로 이용할 경우 목적지를 바로 선택하여 편리하게 항해. 수동으로 이용할 경우 원하는 경로를 직접 지정하여 전략적 항해. 그리고 오브젝트를 마주치거나 무역선에 방문하면 또는 항해 일지가 전환될 때 잠시 멈춘다. 일단 뭐 항해 일지와 턴. 영광의 항로는 총 칠 장의 항해 일지로 구성되어 있다. 각 항해 일지마다 일지장마다 일정 턴만큼 무역선 움직이면 다음 장으로 전환. 항해일지가 전환될 때마다 새로운 기회가 펼쳐지고 바다환경, 무역선의 시세와 재고량, 항해 환경 요소 등이 새롭게 변화하니 시세 변동을 파악하는 것이 진정한 거상이 되는 지름길.
항해일지. 하, 일단 뭐 이거 해봐야 될 것 같고요. 항해 오브젝트, 다양한 오브젝트를 만날 수 있다. 미니게임, 소용돌이를 만나거나 해, 해적선을 만날 경우 승부의 동전 던지기를 진행한다. 위기를 기회로 역전시킬 수 있는 찬스. 무역품, 영광의 항로 외에는 거래를 진행할 수 있는 여러 무역섬이 존재하고 각 무역섬에 방문하여 영광의 무역코인을 다시 할게요. 무역코인으로 무역품을 사거나 판매할 수 있다. 무역품 중에는 어느 섬에서나 구매와 판매가 가능한 물품이 있고 특정 섬에서만 구매 가능한 특산물도 존재한다. 이거 다 처음 보는 애들이네요. 무역섬. 각 무역섬에서는 무역품을 구매하거나 판매할 수 있고 상인들의 의뢰를 달성할 수 있다. 활기찬 농부들의 섬, 넓은 초원 목동이들의 섬, 푸른 물결 어부의 섬, 빛나는 보물 감정가들의 섬, 섬세한 공예품 장인들의 섬, 정교한 기술자들의 섬, 총 여섯 종류의 무역섬과 매력적인 상인이 여러분들을 기다린다. 무역품 구매하기. 상인이 판매하는 무역품을 선택해 거래 품목에 담고 구매할 수 있는데 최대 체크박스가 선택되어 있으며 구매 가능한 최대치 무역품을 담는다. 무역 의뢰. 항해 중 유리병 쪽지를 얻거나 항해 일지가 다음 장으로 넘어갔을 때 무역 의뢰를 획득할 수 있다. 항해 중 수주한 무역 의뢰는 항해가 종료되면 모두 초기화된다. 뭐 보상을 얻기 위한 뭐 미션 같은 뭐 그런 느낌이겠죠. 자, 보상 결과! 항해가 종료되면 다음 항목을 기준으로 항해 점수 총점이 매겨진다. 보유 무역 코인 점, 보유 무역 점수, 항해 턴 점수, 항해 완료 보너스 점수. 이거 블랙펄 제도 해보신 분들은 대충 정산 어떻게 해야 하는지 뭐 대략적으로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방식은 좀 다르겠지만 연습 모드도 따로 있다는 점. 자, 무역상점 통해서 플레이를 통해 모은 영광의 금괴를 사용해서 다양한 아이템을 살 수 있고, 바다의 진노를 피한 전설의 무역선 사일런트 호는 무역상점에서 만나볼 수 있다. 야, 이만 개 모아서 이거 살 수 있다고요? 랭킹 보상, 플레이 통해서 랭킹 보상도 있고 시즌 종료 후에 우편함을 통해서 준다고 하고요. 보물 지도 전투, 지도 조각. 야, 이건 또 뭐냐? 항해 중 유리병 쪽지를 얻거나 의뢰를 달성하면 지도 조각 획득. 보물 지도 전투, 모은 지도 조각을 합쳐 보물 지도 완성. 승리하면은 보상 획득. 아, 근데 보상이 이거는 아니죠? 이거 얻으려고 <laughs> 전투하는 건 좀 아닌데? 자, 샤인쉘맛 쿠키. 자, 자개 폭풍 사용하는 지원형 쿠키고, 일단 전방의 지원형. 전방 지원은 진짜 처음이거든요. 거대한 부채로 자개 폭풍을 일으켜 적에게 피해를 입히고 폭풍 중심으로 모은다. 그리고 피해를 입은 적에게 자개 조각 디버프, 추가로 아군 쿠키에게 체력 보호막과 피해 감소 증가. 팀에 만쥬맛 쿠키가 있을 경우 임시 동맹 효과가 발동해서 스킬이 강화되고 자신의 쿨 타임 감소가 증가된다.
그리고 샤인쉘맛 쿠키가 스킬 사용 시 만쥬맛 쿠키의 행동 불가 상태 이상을 제거, 잔여 쿨타임을 초기화시키고 만쥬맛 쿠키가 즉시 스킬을 사용한다. 이거 왠지 그냥 아케이드 아레나 전용 쿠키 같아요. 제 개인적인 느낌은. 자, 만쥬맛 쿠키는 침투형의 후방, 섬광 일격을 사용하는 침투형. 눈으로 쫓을 수 없는 만쥬맛 쿠키의 공격은 다녀간 후에만, 후에서야 알아차릴 수 있다. 전광 석호와 같이 빠르게 일섬을 날린다. 섬광 일격은 적들에게 피해를 주고 일직선의 좁은 범위에 마무리 일격을 가한다. 그리고 피해량에 비례해서 자신의 체력 회복.
낯선 사람과 이야기하면 안 돼요.
그리고 또 임시 동맹 효과 해가지고 스킬 강화. 근데 요거는 같이 써봐야 뭐 어떻게 좋은지 시너지를 비교할 수 있겠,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라임맛 쿠키는 지원형의 후방이고요. 비치볼 속 깜짝 선물 사용하는 지원형. 아군 쿠키에게 체력 보호막 부여하고 회복. 시트러스 쿠키들과 함께 전투 참여 시 깜짝 선물을 준비하고 시트러스 쿠키들에 따라 버프를 추가. 그리고 시트러스 쿠키 전원 함께 전투 참여하면은 모든 버프 강화. 근데 이것도 시트러스 쿠키들 함께 모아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특별 토핑이 나온다는 점, 그 다음에 마이 쿠키 어드벤처 나온다는 거고요. 자, 프리시즌에 주었던 소중한 의견을 반영해서 여러 개선사항 적용, 그리고 앞으로도 마이쿠키 꾸준히 즐길 수 있도록 컨텐츠 기간 중 획득한 장비 강화석은 다음 컨텐츠 기간이 돌아왔을 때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컨텐츠 기간 중 획득한 입장 티켓, 어드벤처 코인, 제작 재료 및 각종 기록은 다음 컨텐츠 기간까지 이어지지 않는데요.
이 순간을 할 수 있어.
장비와 강화석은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뭐 되게 보상은 되게 좋아 보입니다. 장비하면 장비 소지하고 있는 장비를 교체하거나 강화할 수 있고, 새로 추가된 무기 삼 종 장신구를 활용해서 모험을 떠나보자. 장비에는 다양한 status 보너스를 부여하는 패시브 스킬이 존재하고, 강화 재료로는 빛이 스며 잠든 강화석이 소모된다. 스테이지를 진행하거나 광산활동을 통해 획득할 수 있다. 에픽 이상 등급의 무기는 특정 강화 단계에서 찬란히 빛을 발하는 강화석이 소모되고 스테이지를 진행하거나 광산활동을 통해 획득할 수 있다.
이런 세계는 책에서도 본 적 있어요.
장비를 강화하면 공격력이 상승하고 강화 단계에 따라 새로운 패시브를 패시브 스킬 해금. 스테이지 진행이 어렵다면 무기를 강화해, 강화해봐라. 분해해가지고 사용하지 않는 거는 분해. 강화에 들어간 재료 환원받을 수 있고, 대장간, 무기와 장신구 제작하는 곳. 요런 거는 뭐 나중에 세세하게 리뷰해보고요. 야, 뭐 모험 지식도 있어? 알피지 게임 느낌의 그런 건 스탯 찍는 거다? 세상에나, 뭐야 이거. 컬렉션도 있어. 컬렉션에서는 삼십 강 강화된 무기를 전시. 자세하게 제가 따로 리뷰해보겠습니다. 어, 움직이면서도 이제 공격할 수 있나? 지난 프리시즌 이후 조작감과 관련해 보내주신 소중한 의견을 바탕으로 이동 중 기본 공격 가능하도록 개선! 가장 가까운 적을 자동으로 타겟팅, 공격 버튼 눌렀을 때 타겟팅 적을 향해 공격. 오, 이건 좋네요. 방 종류 및 진행 방식. 마이쿠키 어드벤처 보스까지 여러 방이 존재하며 원하는 경로를 선택해서 진행. 일단 개선됐다고 하니까 이거 좀 봐야 되겠네요.
어, 마이쿠키 어드벤처 교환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아케이드 아레나 나온다는 소식도 있고요. 시즌투도 에픽 전투네요. 명예의 전장. 명예의 전장을 십 층을 돌파하고 난 다음에 만날 수 있는 보스 스테이지. 야, 이거 뭐야. 일주일 동안에 최대 피해를 주는 것이 목표인 컨텐츠 시즌제로 운영된다. 일주일 단위로 초기화. 명예의 전장은 각각 세 종류의 보스가 존재한다. 색다르게 만들었네요. 최초 클리어 보상도 있고 시즌 보상도 있다. 시즌이 변경되면은 시즌 보상 다시 받을 수 있다. 자, 원초의 서명 미션을 다 달성하면은 네, 프로필하고 배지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신규 왕국 스킨 허무가 내려앉은 미스틱 플라워 왕국 스킨. 야, 이쁘다. 스킨은 일단 구매해야 될 것 같고요. 비지엠도 같이 나온다. 자, 그리고 상단주 쿠키 뽑기. 네, 이렇게 뽑기로 나온다는 점. 그 다음에 낯선 바다의 상인들, 뭐 이벤트 말하는 거겠죠? 그리고 추가 변경 및 편의성. 여러분들 이것까지 다 하면은, 야, 이거 왜 이렇게 많냐? 쿠키 관련해서 누구 키울까 이거는 제가 따로 영상으로 만들게요. 간단하게만 언급하면 미스틱 플라워 버닝, 다크카카오가 패치가 돼서 어, 변동된다. 수명의 커터 확률업 된다. 삼백 퍼센트 한정된 기간 동안 확률업 된다니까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네, 아이싱도 에픽 확률업 된다. 그리고 몬스터 대소동 보상상자 일 회 최대 오픈 수량도 변경되고 소다제도도 개선된다고 합니다. 빨리 클리어할 수 있도록 개선하게 되고 복구하는 시간을 팔십, 팔십 퍼센트 단축, 복구를 위한 재화 소모량 대폭 감소, 그 다음에 부족한 바다 희귀 재료를 대량으로 획득할 수 있도록 섬 최초 해방 보상량을 크게 상향, 전 구간의 다섯 배 이상 지급량을 증가, 그리고 모든 재점령된 섬 해방 시 바다 희귀 재료 여섯 개 지급으로 보상량 상향.
이런 세계는 책에서도 본 적이 없.
다음 업데이트는 자몽이랑 아이싱이랑 미니게임 같아요. 자, 이렇게 일단 공지 요약을 하고요. 업데이트는 칠월 삼십일 날 진행되니까 라이브 통해서 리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네, 댓글에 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